네, 안녕하세요. 제가 벌써 여기 온 지 한 달하고도 한 반이 다 돼가요. 그래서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그래서 집 근처에 화산이 있더라고요. 구글 지도로 찾아봤는데 그래서 그 화산으로 가려고 해요. 보니까 저희 집에서 버스 타고 한 10분 정도만 가면 되길래 그래서 간편하게 다녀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오늘 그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버스 정류장 앞에 도착했고 지금 오려면 한 10분 정도 더 남았거든요. 여기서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일단 지금 버스에 내려서 도착했어요. 지금 제 앞에 산이 하나 있거든요. 저 보세요. 저기서 연기 나오는 거 보여요? 화산은 저도 태어나서 처음 봐요. 한국에는 화산이 아직까지 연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살아있는 화산이 없거든요. 신기해. 일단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 뭐 상점가 같은 데가 있는데, 아, 배고픈데 밥 먹고 갈까? 로프웨이, 케이블카 같은 건가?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저 화산이 일본에서 제일 젊은 화산이래요. 저 화산이 1943년 12월에 새롭게 탄생한 화산이라는데, 그래서 일본에서 제일 젊은 화산이래요, 저게. 그래서 쇼와 시대에 탄생한 산이라서, 새로운 산이라서 쇼와 신산, 그런 이름이 붙었나 봐요. 아니, 샴푸가 무슨 가격이.
이건 뭐야? 뭐 크림. 일단 배가 고프거든요. 여기 바로 앞에 식당, 여기서 밥 먹고 그 로프웨이 타고 올라갈게요. 오. あ、こんにちは。大人一人です。はい。 오.
On the Mount Usu Ropeway today. The ropeway travels a distance of one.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와, 여기 눈 와요, 눈. 밑에는 눈 안 오는데. 아, 와. 날씨가 지금. 아, 비옷 들고 올 거라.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저 산이 우스산인 것 같아요. 우스산.
저기 길 있는 대로 계속 앞으로 걸어가 볼게요. 아, 손 시려. 뭐야? 눈 안 오네 이제. 뭐지? 참 날씨가 참 빨리 바로바로 바뀌네. 그래도 길은 보면 여기 눈이 잘 치워져 있어요. 아, 아니네. 저 앞은 아니네. <laughs> 아씨, 또 눈 온다. 와, 춥다. 아, 추워. 아, 오늘 날씨가 안 좋은 게 좀 많이 아쉬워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뭐야, 여기 뭐 공사 중인가? 이런 데서 공사를 한다고? 이야. 아, 여기가 끝인가? 아. 와, 바람. 아, 이 앞은 못 가나 봐요. 출입 금지야. 확실히 홋카이도는 겨울에는 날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너무 혹독한 환경이기 때문에 못 가는 곳이 좀 있어요. 이런 데 오면 여름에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원래라면 저쪽에까지 걸어가서 뭐 분화구를 볼 수 있는 산책로가 있다는데 아무래도 저기 저긴 것 같거든요. 근데 출입 금지라서 <laughs> 거기까지 가보려 했는데 망했네. 아씨. 네, 다시 저쪽에 건물 저기까지 내려갈게요. 뭐야, 오스 테라스. 아, 여기도 뭐가 있네. 비록 화산 분화구는 못 봤는데 여기서 호수라도 봐야겠어. 이게 딱 보면은 이쪽이랑 이쪽이랑 날씨가 달라요. 이렇게 오늘은 일본에서 가장 젊은 화산 쇼와 신전이랑 우스산을 갔다 왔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알고 보니 내가 가고 싶어 했던 곳이 4월에 다시 문을 연대요. 4월에.